구원의 확신 8번 영생을 받았는가? 요한복음 4장 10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이 누구신 줄 알았으면 풍속 따지지 않고 오히려 생수를 구했겠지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 세상에서 복 주시는 분, 병을 치료해 주시는 분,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 정도로 알고 있어도 천국 가게 하시는 분으로 믿고 찾는 자를 만나보기가 정말 힘들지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친히 찾아오셨어요. 오늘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영생을 선물 주시려고 특별히 들려주시는 거예요. 한 번도 빠짐없이 다 이 영생의 선물을 받아가세요. 요한복음 4장 11절 말씀.
여자가 가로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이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야곱의 우물은 두레박으로 물을 길었는데 예수님의 우물은 무엇으로 기를 수 있을까요? 믿음으로 생수를 기를 수 있지요. 자, 여러분은 이 생수를 마셨습니까? 영생하는 생수는 믿음으로 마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4장 12절 말씀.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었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먹었으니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야곱의 우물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이 우물은 누가 주셨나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셨지요. 야곱이 우물을 물려준 것으로 전해오고 있고 그 자부심은 대단한데 진짜 하나님께서 우물을 주신 것은 모르고 있지요. 나무들, 예수님이 야곱보다 크신 분이 맞나요? 맞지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님을 몰라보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가장 큰 줄로 알고 있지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실 때는 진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시 아멘하고 즉시 순종하세요. 요한복음 4장 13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예수님께서 야곱보다 크시다는 것을 어떻게 말씀하셨나요? 야곱의 우물은 아무리 마셔도 또 목마르다고 하셨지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 어떤 물인지 볼까요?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야곱의 우물은 마셔도 마셔도 또 목마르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이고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지요. 꿈나무들, 예수님과 야곱 중에서 그럼 누가 더 크신가요? 당연히 예수님이 더 크시지요. 그럼 우리는 어떤 물을 마셔야 할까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예수님의 샘물을 마셔야지요. 성경에서 물을 좀 달라고 했을 때 수지 맞은 주인공이 또 어디에 있는지 볼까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구하기 위해 늙은 종이 아브라함의 고향으로 갔지요. 고향에서 제일 먼저 누구를 만났었나요? 리브가를 만났지요. 창세기 24장 10절에
이에 종이 그 주인의 약대 중 10피를 취하고 떠났는데 곧 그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며느리 구하러 가는데 약대 열필에 주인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떠났어요. 지금 이 정도 혼사품으로 얼마나 될까요? 아마도 억대가 넘겠지요. 창세기 24장 11절에
그 약대를 성 밖 우물 곁에 꿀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길러 나올 때이었더라.
저녁에 우물물을 길러 나올 때쯤 무사히 도착했어요. 하인은 감사 기도를 드리면서 구체적으로 기도 제목을 올려드렸는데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주목해 보세요. 창세기 24장 12절에
그가 가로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오늘날 나로 순적히 만나게 하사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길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섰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컨대 너는 물 항아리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약대에게도 마시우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인하여 주께서 나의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아브라함의 종은 정말 지혜 있게 기도 제목을 구체적으로 잘 올렸지요. 마실 물을 좀 달라고 했을 때 약대까지도 물을 마시게 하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배필로 알겠다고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응답해 주셨을까요? 정말 기대가 되지요. 창세기 24장 15절에
말을 마치지 못하여서 리브가가 물 항아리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우리나라는 물 항아리를 머리에 이었는데 여기는 어깨에 메고 왔지요. 기도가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벌써 멋지게 일을 하고 계시지요. 창세기 24장 16절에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에 내려가서 물을 그 물 항아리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아립답다는 것은 마음이나 몸가짐 따위가 맵시 있고 곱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너무나 아름다운 신부를 예비해 두시고 이렇게 절묘하게 그 시간에 딱 맞춰서 물을 길러 오게 하셨지요. 창세기 24장 17절에
종이 마주 달려가서 가로되 청컨대 네 물 항아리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우라. 그가 가로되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 항아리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우기를 다하고 가로되 당신의 약대도 위하여 물을 길어 그것들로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 항아리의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약대를 위하여 깃는지라.
정말 종이 기도한 그대로 리브가가 하고 있지요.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리브가가 항아리를 들고 어떻게 가고 있나요? 뛰어가고 있었지요. 어떤 심정으로 뛰어갔을까요? 먼 길을 오느라 약대들이 얼마나 목이 말랐을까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뛰어가서 물을 길었지요. 리브가는 정말 마음이 착하고 건강한 것을 볼 수 있겠지요. 처음 본 사람에게 주여라고 대답하면서 존중히 대하고 마음껏 물을 마시게 했어요. 그리고 리브가는 몇 마리에게 물을 길어 주었나요? 약대 10마리가 마실 수 있는 물을 길었지요. 약대 한 마리가 한 번 물을 마시면 얼마나 마실 수 있을까요? 낙타 한 마리가 10분 동안 102리터를 마신대요. 그러면 낙타 10마리에게 물을 주려면 1020리터를 길어서 줘야겠지요. 여러분 같으면 이렇게 많은 양의 우물을 기를 수 있겠어요? 리브가가 이 많은 물을 길었다면 정말 대단히 건강한 거지요. 마음도 착하고 얼굴도 예쁘고 이 정도로 건강하다면 정말 배필로 너무나 좋은 신부감이지요. 여기서 잠깐 낙타가 물 먹는 동안 낙타에 대해 한번 살펴볼까요? 낙타는 몇 살까지 살 수 있을까요? 50살까지 살 수 있대요. 그리고 낙타는 쌍꺼풀이 몇 개인지 알아요? 3개나 된대요. 낙타는 사막의 배라고도 하는데 발바닥이 넓어서 모래 사막에서도 빠지지 않고 잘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래요. 그리고 사람들은 낙타를 5,000년 전부터 길들이기 시작했는데 낙타는 물을 마시지 않고 최대 10일까지 버틸 수 있대요. 낙타 등에는 혹이 있는데 그 안에는 지방이 들어있어서 영양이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는데 그래서 혹이 컸다가 작았다가 한대요. 제주도 가면 낙타를 탈 수 있는 체험장이 있다는데 여러분도 쌍봉낙타 한번 타보고 싶지요? 사하라 사막 지역에서 관측된 최고 온도는 몇 도일까요? 58도나 된대요. 이른 길을 낙타가 걸어갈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지요. 이제 낙타가 물을 다 마셨는지 볼까요? 창세기 24장 22절에
약대가 마시기를 다하매 그가 반세겔 중 금고리 한 개와 10세겔 중 금 손목고리 한 쌍을 그에게 주며
리브가는 이렇게 계산해 줄 것을 예상하고 물을 길어 주었을까요? 아니지요. 착한 마음으로 목말라 하는 나그네에게 물을 주었고 낙타에게도 주었지요. 정말 상상초월로 엄청난 보상을 받았어요. 근데 이것은 맛보기에 불과했어요. 창세기 24장 53절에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 오라비와 어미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신랑감도 찾게 되었고 은금 패물과 의복과 보물도 받게 되었어요. 착한 마음으로 친절하게 도와주면 이렇게 좋은 일이 있어요. 창세기 24장 67절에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모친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모친 상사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리브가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며느리가 되었고 이삭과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어요. 여러분도 진짜 신랑, 영원한 신랑 예수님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좀 달라 하실 때 먼저 무엇을 주시려고 하셨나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진짜 생수를 주고 싶어 하셨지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물 좀 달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사마리아 여자처럼 예수님에게 풍속에 매여서 까칠하게 나올 거예요. 자기 교회 전통이나 학설이나 신학을 내세우면서 그렇게 배우지 않았다고 외면하면 안 되겠지요. 요한복음 4장 15절 말씀.
여자가 가로되 주여 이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믿음이 생겼는지 호칭이 달라졌어요. 당신 당신 하더니 이제는 주여로 바뀌었지요. 그럼 우리도 이제 수가성 여인이라고 불러주는 게 좋겠지요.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물을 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다음 주에 봐요.